다음은 로그의 성질, 로그 P의 Q의 R승은, 자, 여기 있는 지수가 앞으로 내려오면서 R이 내려오는 R 로그 P의 Q를 이용하여 M이 0이 아닌 실수일 때 다음의 값을 증명한 것입니다. 자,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X는 로그 A의 M승 B의 N으로 놓으면, 자, 그럼 이 로그 값을 우리가 지수로 한번 바꿔볼게요. 자, 지수는 자, 밑이 지수가 되면서 여기에 있는 여기 있는 요 X 값이 지수 자리에 올라가고 이 진수가 나오는 구조죠. B의 N승 이렇게 처리가 되기 때문에 가에 알맞은 값은 A의 M의 X제곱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나에 들어갈 것은 mx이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m이 되겠죠. 그럼 여기서 우리가 ax는 하고 정리하라고 했으니까, 자, 여기서 자, ax 곱하기 m승은 b의 n승이 되고, 여기서 ax는 양변의 지수의 n분의 1을 곱하면 b의 n분의 n이 되겠죠. 요 정리해주면 이 값은 b의 n분의 n이 될 겁니다. 자, 그럼 가나다를 다 찾았기 때문에 알맞은 값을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가에 들어갈 값은 a의 mx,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하면 이 3번과 4번, 5번이 되겠고, 나에 들어갈 값은 m이고요. 다에 들어갈 값은 b의 n분의 n승, 정답은 3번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